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오늘 볼 앤트박 관심 종목은 지니언스인데요. 지니언스는 보안주 테마로 묶여있네요. 한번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니언스 차트입니다. 지금 보시면 12월달에 좋은 거래량이 한번 들어왔었고요. 그 다음에 6월달에 또 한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조금은 시세를 줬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10월달에 엄청 큰 슈팅이 한번 나오면서 위쪽 매물대를 소화하는 느낌이 보였는데요. 전체적인 차트 흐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도 상장 이후에 한 번도 시세를 준 적이 없고요. 지금 이런 매물대를 한번 거래량이 들어왔던 거는 이쪽에 있던 매물대를 소화하는 흐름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쪽에 이런 자리를 한번 준 것들은 이 앞쪽 매물대 긴 거를 소화하는 그런 흐름으로 보여줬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지금 최근 들어서 이제 거래량이 좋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앤트박은 지니언스 한번 자리를 잡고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차 진입 가격은 5,300원입니다. 5,300원 조금 내려오면 잡는 걸로 하겠습니다. 장이 좋아도 뭐 떨어질 수 있으니까요. 저는 조금 내려오면 눌렸을 때 들어간다, 그런 마인드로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손절가는 4,700원, 그 다음에 2차 진입 가격은 5,000원, 그렇게 해서 잡아보고요. 내려오면 진입을 한번 해보고 제 나름대로의 그런 기준에 맞게 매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들도 뭐 이렇게 이 부분에서 한번 매수를 하신다면 꽤나 괜찮은 가격이지 않나 그렇게 보이시는데, 한번 지니언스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지켜보시고요. 요즘 장이 좋아지면서 이제 자리에 잡는 앤트박 관심 종목뿐만 아니라 여러 종목들이 자리를 잡고 한번 슈팅을 나오려고 하는 그런 흐름을 많이 보여주는데요. 한 종목에 들어가셨다가 딴 종목으로 빠르게 막 안 간다고 해서 갈아타지 마시고요. 좀 진득히 머무르시다 보면은 한 개가 오늘 이게 가면 내일은 딴 종목이 가는 거기 때문에 한 번에 막 계속 슈팅 가는 건 잘 없기 때문에요. 좀 기다림을 가장 큰 그런 기준을 잡으셔야 됩니다. 한번 본인이 차트를 믿고 진입을 했다. 그러면 기다림이 나오고 거기서 일정 부분 20%나 30% 수익 목표가를 정하신 거를 챙기시는 그런 기준의 매매를 하셔야 되지, 아, 오늘은 이게 좋아, 내일은 저게 테마가 갈 것 같아, 그런 식으로 따라 들어가시다 보면 항상 물리고 수익도 적게 먹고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번 앤트박이 말씀드리는 이런 기준들을 한번 본인만의 기준을 만드셔가지고 참고하셔서 그렇게 매매하신다면 좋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감사합니다.